와, 정 선생님, 최근에 완전 달라지신 것 같은데요? 무슨 일 있으셨어요? 허허, 이 박사님도 아시다시피 제가 수면 장애랑 근육 경련으로 얼마나 힘들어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진짜 변화가 있었어요. 마그네슘 섭취 타이밍만 조정했을 뿐인데 삶이 백팔십 도 바뀌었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정 선생님처럼 오랜 기간 불면의 고통을 겪던 분들이 단순히 마그네슘 섭취 시간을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편안한 수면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 놀라우신가요? 여러분, 이건 단순한 수면 문제가 아닙니다. 마그네슘 결핍은 심장 건강을 위협하는 침묵의 위험 요소입니다. 연세대병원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 열 명 중 여덟 명이 마그네슘 부족 상태였고 이들 중 상당수가 심혈관계 문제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무엇일까요? 이분들 대다수가 이미 마그네슘을 복용 중이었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효과가 없었던 이유는 바로 섭취 시점과 방식이 완전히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신 마그네슘 섭취 방법, 그것은 틀렸을 확률이 높습니다. 의료진들도 잘 설명하지 않고 약사들도 잘 모르는, 어쩌면 알면서도 언급하지 않는 핵심 정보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십오 년째 노년의학을 연구 중인 이준호입니다. 저 역시 과거에 심각한 수면 장애를 겪었습니다. 의사임에도 해결책을 찾지 못했죠. 매일 새벽 일 시, 이 시, 삼 시 시계 바늘만 바라보며 잠 못 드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낮에는 피곤하고 밤에는 각성되는 악순환이 사 년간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독일의 구십이 세 원로 교수님께서 전해주신 단 하나의 지식으로 제 삶이 변화했습니다. 그분은 독일 최고령 현직 의사로 매일 오전 오 시 삼십 분에 기상해 진료를 시작하는 분이셨습니다. 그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박사, 마그네슘은 물질이 아니라 식이다. 언제 섭취하느냐가 무엇을 섭취하느냐보다 백 배 중요하네. 오늘은 여러분께 의료비 수백만 원을 절약하고 활력을 되찾는 마그네슘 섭취의 핵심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동네 약국에서 삼천 원으로 구입 가능한 놀라운 조합까지 소개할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삶의 질이 완전히 향상될 것입니다. 최근 칠십팔 세 한모 어르신이 내원하셨습니다. 그분의 첫 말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박사님, 정말 답답해 죽겠습니다. 마그네슘을 넉 달째 복용 중인데 왜 변화가 없을까요? 오히려 위장이 불편하고 배탈까지 났어요. 추천받은 건 전부 시도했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요? 그분의 눈가에는 피로가 가득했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이 단지 수면 부족으로 이토록 힘들어하시는 모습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복용 방법을 들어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 어르신께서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저는 매우 규칙적인 생활을 합니다. 매일 저녁 구 시 삼십 분에 마그네슘을 복용하고 십 시에 취침합니다. 공복 흡수가 좋다고 해서 저녁은 오 시 삼십 분에 먹고 그 이후로는 아무것도 섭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최악의 방법입니다. 완전히 반대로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제가 한 어르신께 질문했습니다. 어르신, 마그네슘 복용 후 위장 상태는 어떠신가요? 아이고 박사님, 복용 후에 속이 타들어가고 신물이 올라옵니다. 그래도 건강을 위해 참고 있었죠.
바로 이것입니다. 빈 위장에 마그네슘이 들어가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얀 천에 진한 염료를 떨어뜨리면 천이 손상되듯이 공복에 마그네슘을 복용하면 위 점막을 직접 자극합니다. 젊은 층도 부담스러운데 우리 노년층은 나이가 들면서 위 점막이 얇아져 더욱 위험합니다. 위 점막이 얇아진다는 것은 젊을 때 두꺼운 카펫 같았던 위벽이 나이가 들면서 얇은 비닐처럼 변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얇은 비닐 같은 위벽에 마그네슘이라는 강한 성분이 직접 닿으면 어떻게 될까요? 속쓰림은 기본이고 메스꺼움, 구토, 위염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 어르신이 속이 타들어갔던 것이 바로 이 이유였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무엇일까요? 공복에 복용한 마그네슘은 흡수율도 현저히 떨어집니다. 우리 몸은 공복 상태에서 영양 흡수 모드가 아닌 방어 모드로 전환됩니다. 마치 성문을 굳게 닫아놓은 것처럼요. 그래서 고가의 마그네슘을 복용해도 대부분 그대로 배출되는 것입니다. 돈을 하수구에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한 어르신의 두 번째 실수는 무엇이었을까요? 어르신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저는 기억력이 떨어져서 자꾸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아침에 하루 용량을 한 번에 복용합니다. 오백 밀리그램 한 정으로 끝. 이것 역시 큰 오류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저수지와 같습니다. 한 번에 저장할 수 있는 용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마그네슘의 경우 한 번에 백오십 이백 밀리그램 이상은 흡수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물을 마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갈증이 날 때 물 이 리터를 한꺼번에 들이키면 어떻게 되나요? 배만 더부룩하고 대부분 배출되죠. 하지만 한 잔씩 나누어 종일 마시면 우리 몸이 전부 활용합니다. 마그네슘도 동일합니다. 오백 밀리그램을 한 번에 복용하면 이백 밀리그램만 흡수되고 나머지 삼백 밀리그램은 그대로 배출됩니다. 게다가 한 번에 과량을 복용하면 부작용도 심해집니다. 설사, 복통, 메스꺼움이 발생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마그네슘 종류를 잘못 선택한 것입니다. 한 어르신이 복용하시던 마그네슘을 확인해 보니 산화 마그네슘이었습니다. 약국에서 가장 저렴하고 흔한 제품이죠. 그런데 이것은 노년층에게는 최악의 선택입니다. 산화 마그네슘은 변비 치료제로 사용됩니다. 왜냐하면 흡수가 잘 되지 않고 장의 수분을 끌어모아 설사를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젊은 층도 부담스러운데 우리 노년층은 탈수 위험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마그네슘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흰쌀, 현미, 흑미가 있듯이 마그네슘도 산화 마그네슘, 구연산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 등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노년층에게 가장 적합한 것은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입니다. 이것은 마그네슘과 글리신이라는 아미노산을 결합한 것인데 위장 자극이 거의 없고 흡수율이 가장 우수합니다. 게다가 글리신 자체가 수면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라 일석이조입니다. 두 번째로 좋은 것은 말레이트 마그네슘입니다. 이것은 마그네슘과 사과산을 결합한 것인데 근육 피로 회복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근육 경련이 자주 발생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그렇다면 한 어르신의 네 번째 실수는 무엇일까요?
바로 칼슘과 동시에 복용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골 건강을 위해 칼슘과 마그네슘을 함께 복용하시는데 이것도 잘못된 상식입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같은 경로로 흡수됩니다. 마치 하나의 출입구로 두 사람이 동시에 들어가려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둘 다 제대로 들어가지 못하고 밀려나게 됩니다. 칼슘은 아침에, 마그네슘은 저녁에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 간격을 두고 복용해야 각각 제대로 흡수됩니다. 다섯 번째 실수는 차와 함께 복용하는 것입니다. 한 어르신은 약을 복용할 때 습관적으로 녹차와 함께 드셨다고 합니다. 이것도 최악의 방법입니다. 차의 탄닌 성분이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하고 오히려 배출을 촉진합니다. 녹차뿐만 아니라 홍차, 우롱차 같은 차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그네슘 복용 이 시간 전후로는 차를 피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한 어르신이 얼마나 잘못된 방법으로 마그네슘을 복용하셨는지 아시겠죠? 저녁 구 시 삼십 분 공복에 하루 용량을 한 번에 산화 마그네슘을 칼슘과 함께 차로 복용했으니 효과가 있을 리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 이제 독일 구십이 세 교수님이 전수한 비법을 공개합니다. 이 방법은 독일 장수 지역에서 전해 내려오는 비법인데 놀랍게도 그곳 노인들의 팔십오 퍼센트가 이 방법으로 마그네슘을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첫 번째 황금 시간은 저녁 식사 후 사십 분입니다. 여러분이 저녁 육 시에 식사하셨다면 육 시 사십 분이 최적의 시간입니다. 왜일까요? 식사 후 사십 분은 우리 위장이 가장 활발하게 작동하는 시간입니다. 음식물이 적절히 소화되기 시작하면서 위산도 적절하게 분비되고 영양분 흡수 준비가 완벽하게 갖춰진 상태죠. 이때 마그네슘을 복용하면 음식물이 마그네슘을 감싸서 위를 보호하고 흡수를 삼 배나 높여줍니다. 마치 약을 캡슐에 넣어 복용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음식물이 천연 캡슐 역할을 하는 것이죠. 게다가 저녁 식사 후에 마그네슘을 복용하면 밤사이 우리 몸이 회복하는 동안 마그네슘이 제 역할을 충실히 합니다. 특히 저녁 식사에 단백질을 드셨다면 더욱 좋습니다. 단백질과 마그네슘이 만나면 흡수율이 더 높아지거든요. 닭가슴살, 두부, 콩 같은 부드러운 단백질과 함께라면 최상의 조합입니다. 두 번째 황금 시간은 아침 식사 후입니다. 하루 권장량을 두 번에 나누세요. 아침 백오십 밀리그램, 저녁 이백 밀리그램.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마그네슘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아침에 마그네슘을 복용하면 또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에너지 생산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아침에 복용하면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칩니다. 실제로 독일 장수 지역 어르신들은 아침 마그네슘을 활력 미네랄이라고 부르신대요. 세 번째 황금 시간은 운동 사십 분 전입니다. 산책 전에 마그네슘 칠십오 밀리그램만 복용해 보세요. 근육 경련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에 필수적이거든요. 운동 전에 복용하면 근육이 유연해지고 운동 후 피로도 덜합니다. 독일 장수 지역 어르신들의 비밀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 전에 마그네슘을 조금 복용하고 저녁 산책 전에도 조금 복용하고, 그래서 구십오 세가 넘어도 하루 팔천 보를 걷더니 걸으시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한 어르신께 제안드린 구체적인 실천법을 공개합니다. 아침 육 시 삼십 분에 기상하신다면 마이너스 아침 식사를 칠 시에 하세요.
마이너스 그리고 칠 시 사십 분에 마그네슘 백오십 밀리그램을 물 한 컵과 함께 복용하세요. 마이너스 점심은 평소대로 드시고 마이너스 오후 이 시 삼십 분쯤 산책 나가실 때 마그네슘 칠십오 밀리그램을 복용하세요. 물론 물과 함께. 마이너스 저녁 육 시에 식사하시고 마이너스 육 시 사십 분에 마그네슘 백이십오 밀리그램을 또 복용하세요. 마이너스 그리고 구 시 삼십 분에 취침하시면 됩니다. 하루 총 삼백오십 밀리그램을 세 번에 나누어 복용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부작용 없이 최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구십이 세 교수님이 전수한 특급 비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마그네슘과 함께 복용하면 효과가 십 배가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 비육입니다. 비타민 비육는 마그네슘이 우리 몸에서 제대로 작동하도록 도와주는 조력자입니다. 마치 톱니바퀴와 윤활유 같은 관계죠. 마그네슘이 톱니바퀴라면 비타민 비육는 그 톱니바퀴가 잘 돌아가도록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존스홉킨스 의대 연구에서 마그네슘만 복용한 그룹보다 마그네슘과 비타민 비육을 함께 복용한 그룹의 수면 질이 육십 퍼센트 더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비타민 비육는 아보카도, 감자, 브로콜리에 많이 들어있지만 영양제로 복용하는 것이 더 확실합니다. 동네 약국에서 비타민 B 복합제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가격도 한 달분에 사천 원 정도로 저렴합니다. 또 하나의 비법은 마그네슘 족욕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 따뜻한 물에 황산 마그네슘을 한 컵 넣고 이십오 분간 족욕하세요. 황산 마그네슘은 피부로도 마그네슘이 흡수됩니다. 특히 관절염이나 근육통이 있는 분들께 최고입니다. 황산 마그네슘은 인터넷에서 일 킬로그램에 일만 이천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백 지씩 사용하니까 십 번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천이백 원꼴이니 사우나 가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이죠. 족욕이 힘드신 분들은 발 담그기만 해도 됩니다. 대야에 따뜻한 물을 담고 황산 마그네슘 반 컵을 넣어서 이십 분간 발을 담그세요. 발바닥으로도 마그네슘이 흡수되면서 온몸이 편안해집니다. 자, 이제 마그네슘과 함께 복용하면 좋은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브라질너트, 피스타치오 같은 견과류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매일 호두 여덟 개만 드셔도 마그네슘 구십 밀리그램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호두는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에 영양분이 더 많거든요. 두 번째는 다크 초콜릿입니다. 카카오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다크 초콜릿에는 마그네슘이 듬뿍 들어 있습니다. 저녁 식후 다크 초콜릿 한두 조각과 함께 마그네슘을 복용하면 흡수도 잘 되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단 너무 많이 드시면 카페인 때문에 수면에 방해될 수 있으니 적당히 드세요. 세 번째는 키위입니다. 키위 두 개에 마그네슘 사십 밀리그램 들어있고 비타민 C도 풍부해서 면역력 증진에도 좋습니다. 특히 골드키위가 더 좋습니다. 당도가 높고 소화도 잘 되며 영양분도 더 많습니다. 네 번째는 케일입니다. 케일 한 컵에 마그네슘 백팔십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살짝 데쳐서 샐러드로 드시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배가 됩니다. 다섯 번째는 연두부입니다.
연두부 반팩에 마그네슘 팔십 밀리그램 들어있고 단백질도 풍부해서 마그네슘 흡수를 도와줍니다. 특히 순두부보다는 연두부가 마그네슘이 더 많습니다. 여섯 번째는 아마씨입니다. 아마씨는 마그네슘의 보물창고입니다. 한 스푼만 먹어도 마그네슘 백사십 밀리그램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갈아서 요거트에 넣어 드시면 고소하고 건강합니다. 일곱 번째는 키노아입니다. 백미보다 키노아에 마그네슘이 사 배나 많습니다. 처음엔 낯설 수 있지만 백미와 반반 섞어서 드시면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과 함께 마그네슘을 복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탄산음료입니다. 사이다, 콜라 같은 탄산음료의 인산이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마그네슘 복용 이 시간 전후로는 탄산음료를 피하세요. 특히 콜라는 카페인까지 들어있어서 더욱 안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알코올입니다. 알코올은 마그네슘을 소변으로 배출시킵니다. 음주한 날은 마그네슘을 평소보다 더 많이 복용해야 합니다. 특히 소주나 위스키처럼 도수가 높은 술은 더욱 조심하세요. 세 번째는 설탕입니다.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마그네슘이 빨리 소모됩니다. 특히 정제 설탕이 많이 든 도넛, 머핀 같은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메이플 시럽이나 아가베 시럽 같은 천연 당분은 괜찮습니다. 네 번째는 가공식품입니다. 즉석 카레, 햄버거, 피자 같은 가공식품에는 인산염이 많아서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가급적 신선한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짠 음식입니다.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면 마그네슘이 빨리 배출됩니다. 젓갈, 장아찌 같은 짠 음식은 적당히 드시고 국과 찌개는 싱겁게 드세요. 자, 이제 한 어르신의 극적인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어르신은 제가 제안드린 방법대로 정확히 삼 주일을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병원에 오셨을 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박사님, 정말 놀랍습니다. 삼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새벽까지 푹 잤습니다. 새벽 삼 시, 사 시에 깨던 제가 아침 육 시 삼십 분까지 한 번도 안 깨고 잤다니까요. 한 어르신의 얼굴에는 생기가 돌고 있었습니다. 피부 톤도 좋아지고 목소리에도 활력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지셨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다른 변화들이었습니다. 박사님, 근육 경련도 사라졌습니다. 매일 밤 종아리 경련 때문에 아내까지 깨웠는데 이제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소화도 좋아졌습니다. 화장실 가는 것이 이렇게 편할 줄 처음 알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그네슘의 힘입니다. 마그네슘은 단순히 수면 보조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삼백오십 개 이상의 효소 반응에 관여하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근육 이완, 신경 안정, 혈압 조절, 혈당 조절, 뼈 건강, 에너지 생산, 이 모든 것이 마그네슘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을 제대로 복용하면 온몸이 좋아지는 것입니다. 한 어르신은 이제 마그네슘 홍보대사가 되셨습니다. 박사님, 제 친구들한테도 모두 알려줬습니다. 우리 노인정에서 저만 빼고 다들 수면 장애였는데 이제는 모두 편안하게 잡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삼십오 년간 연구하면서 발견한 또 다른 비밀들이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계절에 따라 필요량이 달라집니다. 여름에는 땀으로 마그네슘이 많이 빠져나가서 평소보다 이십오 퍼센트 더 복용해야 합니다.
특히 에어컨 없이 여름을 나시는 분들은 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겨울에는 실내 생활이 많아서 비타민 D가 부족한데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마그네슘 흡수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비타민 D와 함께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나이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위산 분비가 줄어서 마그네슘 흡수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흡수가 잘 되는 형태의 마그네슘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 형태를 꼭 기억하세요. 칠십오 세 이상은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마그네슘 배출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많이 복용하는 것보다 소량씩 자주 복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하루 삼백오십 밀리그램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팔십오 세 이상은 약을 여러 가지 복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일부 약물과 마그네슘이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심장약, 골다공증약, 항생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약 복용 시간과 마그네슘 복용 시간을 이 시간 이상 띄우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성별에 따른 차이도 있습니다. 여성분들은 폐경 후 마그네슘 요구량이 증가합니다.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마그네슘 흡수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폐경 후 여성은 마그네슘을 더 신경 써서 복용해야 합니다. 하루 삼백오십 밀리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남성분들은 전립선 건강에 마그네슘이 특히 중요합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전립선 비대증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시는 분들은 마그네슘 부족을 의심해 보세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복용해야 합니다. 우리 몸의 마그네슘 저장고를 채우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마이너스 처음 이 주는 즉각적인 효과를 봅니다. 수면 개선, 근육 이완. 마이너스 한 달 후에는 혈압이 안정되고 혈당 조절이 좋아집니다. 마이너스 두 달 후에는 뼈가 튼튼해지고 에너지가 넘칩니다. 마이너스 세 개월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일주일 정도 복용하다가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세요. 정말 아까운 일입니다. 조금만 참고 꾸준히 복용하면 삶의 질이 향상되는데 말이죠. 또 하나 명심하실 점은 마그네슘은 만병통치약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분 섭취, 스트레스 관리와 함께 해야 진짜 효과를 봅니다. 특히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마그네슘은 물에 녹아서 흡수되거든요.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드셔야 마그네슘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이 찬물보다 흡수가 잘 됩니다. 운동도 중요합니다. 운동하면 근육에서 마그네슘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고 그러면 흡수도 더 잘 됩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꾸준히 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마그네슘이 빨리 소모됩니다. 명상, 태극권, 깊은 호흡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같은 취미생활도 좋습니다. 자, 약속드린 특급 비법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동네 약국에서 삼천 원으로 구입할 수 있는 기적의 조합입니다. 바로 마그네슘과 비타민 비육 그리고 멜라토닌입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수면 호르몬인데 나이가 들면 분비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노년층이 잠을 못 자는 것이죠. 마그네슘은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주고 비타민 비육는 그 과정을 촉진합니다. 이 셋을 함께 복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엄청납니다. 저녁 식후 마그네슘 백이십오 밀리그램, 비타민 비육 십오 밀리그램, 멜라토닌 일 점 오 밀리그램을 함께 복용하세요. 한 달 비용이 육천 원도 안 됩니다. 수면제처럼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리면 처방해 주실 것입니다. 이 조합은 유럽 수면학회에서도 인정한 방법입니다. 수면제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이죠. 수면제는 의존성이 생기지만 이 조합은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잠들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처음에는 영 점 오 밀리그램부터 시작하세요. 너무 많이 복용하면 다음날 머리가 무겁고 졸릴 수 있거든요. 일주일마다 조금씩 늘려가면서 자신에게 맞는 양을 찾으세요. 그리고 이 조합은 저녁에만 복용하세요. 아침에 복용하면 하루 종일 졸립니다. 저녁 식후 사십 분에 복용하고 구 시 삼십 분쯤 잠자리에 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 다른 비법은 마그네슘 스프레이입니다. 마그네슘을 물에 녹여서 스프레이통에 넣고 자기 전에 발바닥이나 종아리에 뿌리세요. 피부로 직접 흡수되어서 즉각적인 효과를 봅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염화 마그네슘 가루 반 컵을 끓인 물 반 컵에 녹이고 식힌 다음 스프레이통에 넣으면 됩니다. 염화 마그네슘은 인터넷에서 일 킬로그램에 일만 팔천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스프레이는 특히 근육 경련이 날 때 탁월합니다. 경련이 난 부위에 뿌리고 살짝 마사지하면 금세 풀립니다. 평소에도 자기 전에 발바닥에 뿌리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는 피부가 따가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물을 더 넣어서 희석하시면 됩니다. 피부가 익숙해지면 점점 진하게 만들어 사용하세요. 자, 이제 마그네슘과 관련된 오해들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마그네슘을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것입니다. 절대 아닙니다. 하루 오백 밀리그램 이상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설사, 메스꺼움, 근육 약화, 부정맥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적정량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오해는 모든 마그네슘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종류마다 흡수율과 효과가 다릅니다. 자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년층에게는 글리시네이트가 최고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오해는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가능했지만 요즘은 토양의 마그네슘이 고갈되어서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옛날 브로콜리와 요즘 브로콜리의 마그네슘 함량이 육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충제가 필요한 것입니다. 네 번째 오해는 젊은 사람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필요합니다. 흡수율이 떨어지고 배출은 늘어나거든요. 노년층일수록 더 신경 써서 복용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오해는 비싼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전혀 아닙니다. 국산 제품도 충분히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종류와 함량 그리고 복용법입니다. 비싼 수입산보다 저렴한 국산이 더 좋을 때가 많습니다. 여섯 번째 오해는 즉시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물론 수면 개선 같은 것은 빨리 나타나지만 진짜 효과를 보려면 최소 세 개월은 걸립니다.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복용하세요. 일곱 번째 오해는 부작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그네슘도 과하면 부작용이 있습니다. 설사가 가장 흔한 부작용이고 심하면 저혈압, 근육마비까지 올 수 있습니다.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공복 절대 금물, 반드시 식후 사십 분에 복용하세요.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빈속에 먹으면 위가 상하고 흡수도 안 됩니다. 한 번에 많이 말고 하루 두세 번 나누어서 복용하세요. 아침 식후, 저녁 식후가 가장 좋습니다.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 형태를 선택하세요. 산화 마그네슘은 피하세요. 비타민 비육과 함께 복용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약국에서 비타민 B 복합제를 함께 구입하세요. 칼슘, 차, 탄산음료와는 시간차를 두고 복용하세요. 최소 이 시간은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복용해야 제대로 된 효과를 봅니다. 일주일 먹고 포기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한번 잃으면 돈으로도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 하나로 지킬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제대로 복용하기. 이것 하나만 바꿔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매일 새벽 오 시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하루 종일 진료하고 저녁에는 의학 논문을 읽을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이것입니다. 마그네슘을 제대로 복용하고 푹 자고 활력 넘치게 사는 것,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캐나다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당시 캐나다 동부 농장지대에서 원인 모를 병이 돌았습니다. 사람들이 갑자기 쓰러지고 심장마비가 속출했죠. 의사들도 원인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한 젊은 의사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병에 걸린 사람들이 모두 같은 지역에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지역의 토양을 조사해 보니 마그네슘이 완전히 고갈되어 있었습니다. 그 의사는 주민들에게 마그네슘 보충제를 나누어 줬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 달 만에 모든 증상이 사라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그네슘 결핍증이 처음 발견된 사례입니다. 지금 우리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현대인의 칠십오 퍼센트가 마그네슘 결핍입니다. 특히 노년층은 더 심각합니다. 하지만 해결법은 간단합니다. 제대로 된 방법으로 마그네슘을 복용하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건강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동네 약국에 가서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과 비타민 비육을 구입하세요. 그리고 오늘 저녁 식사 후 사십 분에 처음으로 복용해 보세요. 일주일 후 여러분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한 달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비결을 물어볼 것입니다. 세 개월 후에는 십 년은 젊어진 자신을 발견하실 것입니다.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의사인 저도 마그네슘이 이렇게 대단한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직접 경험해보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행복한 가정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마그네슘 하나로 인생이 바뀝니다. 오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공복 절대 금물, 저녁 식후 사십 분이 황금 타이밍입니다. 하루 두 번 나누어서 아침, 저녁 식후에 복용하세요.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 형태를 선택하시고 비타민 비육과 함께 복용하면 최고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수면 장애로 고생하는 친구나 가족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의 잠 못 드는 밤을 편안한 밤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매일 밤 근육 경련으로 고생하는 배우자, 불면증으로 괴로워하는 친구, 혈압약만 믿고 있는 지인들에게 이 영상을 보내주세요. 그것이 바로 진정한 배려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주 돈 안 드는 건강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관절 통증 없이 백 세까지 걷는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 밤 편안한 수면을 취하시고 내일 아침 상쾌하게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입니다. 개인마다 상황이 다를 수 있으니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꼭 주치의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 정보를 공유한 것이니 무리하지 마시고 자신의 몸 상태를 잘 살피면서 실천하세요.